안녕하세요. 황수비수학 오민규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문제는 앞선 영상에서 풀어봤었던 진선여중 기말고사 기출문제에 대한 예상 문제들입니다. 먼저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에이디의 길이 십 센티미터, 비씨의 길이 십이 센티미터인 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디, 이에프, 비씨가 모두 평행이고 에이씨와 이에프의 교점을 G라고 할 겁니다. 이지와 지에프의 길이의 비가 삼 대 일일 때 에이지와 지씨의 길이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낸 것을 찾아보라고 했어요. 먼저 이지와 지에프를 간단한 길이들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이지의 길이는 삼 엑스, 지에프의 길이는 X로 표현을 할 겁니다. 자, 닮음인 삼각형 두 가지를 찾아서 닮음의 비로 길이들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지와 비씨는 평행하고 있으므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이지는 닮음이 됩니다. 에이에이 닮음이죠. 따라서 이지와 비씨의 길이의 비는 에이지와 에이씨의 길이의 비율과 같게 됩니다. 이때 이지는 삼 엑스로 정리가 됐었고 비씨는 십이 센티미터로 알려져 있죠. 따라서 새로 만들어진 비례식을 정리해보면 삼 엑스에이씨는 십이 에이지, 그러니까 삼을 나눠서 엑스에이씨는 사 에이지와 같게 됩니다. 이것을 기역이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삼각형 씨디에이에서 지에프의 길이와 또는 지에프 선분과 에이디 선분이 평행하고 있으므로 삼각형 씨디에이와 삼각형 씨에프지는 닮음이 됩니다. 에이에이 닮음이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닮은 비를 이용해서 길이의 비를 만들 겁니다. 지에프와 디에이의 길이는 비율이 씨지의 길이와 씨에이의 비율과 같게 될 겁니다. 이 역시 처음에 만들어 놓은 X 그리고 문제에서 알려준 십 센티미터로 다시 비례식을 정리해 놓고 비례식을 풀어보면 십 씨지와 엑스씨에이의 길이가 같게 될 겁니다. 이 식을 니은이라고 하겠습니다. 기역과 니은을 비교해보면 모양은 다르지만 엑스씨에이와 엑스에이씨는 같은 모양이죠. 따라서 십 지씨와 사 에이지는 같게 됩니다. 이를 토대로 비례식을 정리해보면 십 대 사로 오 대 이가 될 겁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죠. 여기까지 황수비수학 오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